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과 양자역학의 제2부 가운데 13번째 강의로서 삼제게 중에서 공과중 중에서 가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보는 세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간 있는 분들은 불교에 대한 세 가지 오해의 제2부 무아윤의 10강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는데 거기에 대한 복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물리학자 휠러의 고민이 나오는데, 양자역학에서 물리량은 관찰자의 측정에 의해 나타나는 것인가, 아니면 물리적 실재가 있어서 그런 물리량이 어딘가신가 하는 양자역학의 측정 문제에 대해서 휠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세계가 인간이 만들어내는 허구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다가도 외부 세계는 우리와 상관없이 존재한다는 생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다음과 같은 라이프니츠 생각에 완전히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미적분을 만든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죠. 라이프니츠가 말하기를 이 세계는 환상일 수도 있고 모든 존재는 꿈에 불과할지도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 우리가 보는 이 여러 가지 것들은 너무 현실적이어서 이걸 보고서 우리가 환상에 현혹되고 있다고 할 수는 없겠다. 그래서 우리가 환상에 현혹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입증하기에 충분하다. 근데 그 책을 보면 재밌죠. Everything that is possible demands to exist. 유명한 말로서 통계학자들이 쓰는 것 중에서, 그러니까 이건 의역하려면 이러면 확률이 0이 아닌 것은 어딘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 이런 뜻과 마찬가지인데, 그래 휠러는 비트에서 존재로의 관심을 두고 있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비트가 정보의 단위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존재라는 것은 기본은 정보에서 나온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이론은 모든 존재는 정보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가정에서 출발하는데, 이 정보는 우주가 자기 자신을 관찰할 때 비로소 현실 존재인 존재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초창기 우주는 누군가에 의해 관측되었기 때문에 존재하게 되었다. 아주 알쏭달쏭한 말이죠. 사람도 없을 때 누가 관찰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도 나중에 이 강의 마치기 전에 제5부에서 한번 살펴보기를 할 텐데, 어쨌든 관찰하지 않았더라면 우리 우주는 이런 모양이 아닐 거라는 뜻입니다. 즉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들이 존재하게 된 것은 우주의 정보가 관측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휠러가 말하는 비트에서 존재로였죠. 그래서 휠러는 이걸 가리켜서 참여우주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관찰자가 없는 우주는 아무런 의미 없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건 불교적인 생각과도 닮은데 유식불교는 심해무경을 말하죠. 우리가 바라보는 그 세상이라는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지 마음 밖에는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이 나왔다는 뜻인데, 그럼 마음이란 무엇이고 세상이란 뭔가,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생각을 해보고 또 우리가 학문적으로도 어떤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든 가렸던 세계, 공과 중 중에 가, 밀린다 왕문경, 밀린다 팡하가를 밀린다 왕문경이라고 하는데, 거기 보면은 장로 나가세나가 밀린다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차라는 것은 속바퀴, 바퀴, 굴대, 수렛대, 멍에, 굴레 등으로 이루어진 것에다가 마차라는 이름을 붙인 것일 뿐, 다시 말해서 마차라는 것은 가명일 뿐 마차라는 것은 실재하지 않는다고 설합니다. 용수도 인연 화합된 것을 공가중이라고 말하면서 가명이라고 말했으니까 용수가 말하는 가의 뜻은 나가세나의 설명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만 용수의 견해에 의하면 마차를 구성하는 부품들도 모두 다른 것에 의존한 존재들일 뿐입니다. 즉 그것들도 가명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만 그렇게 붙였을 뿐이죠. 그래서 모두가 본질적으로 공입니다. 그러나 사물의 본질이 비록 공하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연을 대할 때는, 다시 말해서 어떤 인연을 만날 때는 느낌과 애착이 일어나게 되고 집착하게 되면서 삼라만상이 전개되는 이치가 있어요. 비록 그것이 잠정적으로 존재하는 가유나 또는 환상이라고 해서 환유일지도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이 세계를 부정할 수는 없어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컵이 이거 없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현실을 긍정하지만 그것은 잠정적으로 그렇게 존재한다는 뜻에서 가라고 부르는 겁니다. 가는 실재하는 것이 아닌데 실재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뜻에서 거짓이라는 뜻으로 가라고도 하였지만은 가는 거짓이라는 뜻보다는 잠정적으로 그렇게 보인다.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다른 걸 변하겠지만 지금은 그런 걸로 보인다. 그래서 연기 세계는 실체를 가진 존재들로 이루어진 세계가 아니라 사건들로 이루어진 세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사건 중심의 세계관이라 그러는데, 불교에 대한 세 가지 오해 제2부 무아윤의 제17강과 10강을 보면은 제가 그 사건 중심의 세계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여기서는 그렇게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고 짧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존재라는 건 뭐냐? 세상 사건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사건이 생기면 이 사건은 사라져요.
근데 그 사건이 원인이 돼서 새로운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사건이 인과관계를 맺고 일정한 시간 동안 지속된 때 우리가 그걸 사건의 흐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사건의 흐름에 어떤 불변의 성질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모든 건 변하게 마련인데 우리가 관찰하는 그동안 변하지 않는 어떤 성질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거기에 이러이러한 성질을 가진 무엇이 존재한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것이 불교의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사건의 흐름은 장기적으로 보면 그것은 무상하고 변하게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유리 같은 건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100만 년 흐르면 유리도 흘러요. 그러니까 다만 우리가 보고 관찰하는 동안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존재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온갖 존재의 인연화합으로 이루어져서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는 세계를 우리가 유위라 그러는데, 즉 현상계의 모든 존재는 잠정적인 존재라는 뜻에서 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몸과 정신은 물론 유리나 돌, 심지어 우주 자체까지 계속 그 성질이나 모습이 변해가다가 언젠가는 결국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주에도 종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긴 시간에서 보면 모든 존재가 잠정적으로 그럴 뿐이지 불변의 존재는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야심경은 깨달음의 경지에서 궁극적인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무수상행식 무안이비설신의라고 공을 말하지만 근본적 진리를 증지하지 못한 일반 사람들이라면 현상계의 존재를 부정해서 안 돼요. 우리 코를 잡아 비틀면 아프잖아요. 없으면 안 아프겠죠. 그러니까 현상계의 존재들은 비록 실체가 없어 가라고 하지만 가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그것들이 실체가 없고 가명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득하기 전까지는 그것들은 마치 실체가 있는 것처럼 위력을 발휘하거든요. 한번 가가 얼마만큼 위력을, 그러니까 정말 존재하지 않지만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것이 어떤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뉴턴의 고전역학의 핵심적 개념은 힘이에요. 그 힘은 가립된 존재의 아주 그 뜻을 아주 잘 나타내 주는데, 뉴턴 역학에서는 힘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질량과 가속도의 곱으로 정의하거든요. 힘을 이렇게 정의함으로써 뉴턴 역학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부터 천체 운동까지 모두 완벽하게 기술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뉴턴 역학이 어느 정도 잘 맞느냐면 사람들이 신이 뉴턴 역학에 따라 우주를 창조했다고 말할 정도로 인간의 작업을 신의 작업과 비교할 정도로 뉴턴 칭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정도 뉴턴 역학이 잘 맞아요. 근데 그 잘 맞게 만드는 개념이 바로 힘입니다. 근데 이제 힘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질량과 가속도는 각기 잘 정의된 물리량이거든요. 따라서 힘 역시 잘 정의된 물리량으로서 어떤 물리적 실재가 힘이라는 속성을 갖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버스가 가속 운동을 할 때 힘을 경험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 힘의 실제성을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힘이라는 개념은 가명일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의 어떤 범위를 넘어서면 자연을 기술하기 위해서 힘이라는 개념이 꼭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정의를 할 수 있는 개념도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경험하는 어떤 범위에서만 힘이라는 개념이 정의될 수가 있고 힘이라는 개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미시세계를 기술한 양자론에서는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 가속도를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양자론에는 힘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어요. 힘을 정의하는 데 필요한 위치와 운동량과 같은 물리량들이 미시세계에서는 그 의미가 모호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이라는 개념이 필요 없다면 힘은 물리적 실제를 반영하는 물리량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조금 자세히 설명해서 그 그림을 그렸는데, 미시세계에서는 가속도를 정의할 수가 없어요. 가속도를 정의하려면 위치를 나타내는 두 점 A와 B에서 속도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 그림에 보이죠? 파란 동그라미로서 A와 B라는 점에서 그 속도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미시세계에서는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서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양자론에는 힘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물리 현상을 기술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우주 스케일에서도 힘이라는 개념은 필요 없거든요. 그러면 힘이라는 개념은 뭐예요? 가립된 존재죠. 가명인 거죠. 그러니까 중력에 관한 이론으로서 뉴턴 역법보다 훌륭한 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힘이라는 개념을 사용하지 않아요. 거기 제일 왼쪽 보면은 어떤 별이 있으니까 시공간이 푹 꺼졌죠. 그러니까 시공간이 휘어지는 거죠. 그 가운데 그림은 뭐냐면 그 휘어진 공간을 따라서 빛이나 물체가 이동한다는 것이고, 제일 오른쪽 그림은 공간이 아주 휘어져 버리면 블랙홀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아인슈타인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힘이라는 개념을 사용하지 않고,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힘을 대신하는 개념은 시공간이 갖는 기하학적 구조입니다. 그 기하학적 구조를 따라서 빛이나 물체가 운동하는 거죠. 움직이는 거죠.
그 다음에 우주의 탄생이라고 하면 물질과 함께 시공간의 탄생을 뜻하는데, 시공간의 기하학 구조는 그러면 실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 양자론에서 보면 물질 실재성은 의심스러운데 시공간은 어떨까? 살펴보면 어때요? 그 그림 보면 제일 왼쪽 그림 보세요. 그 시공간의 그림인데 뭐 평평해서 뭐가 시공간이 잘 정의되는 것처럼 보이죠? 제일 꼭대기를 보면 아주 미시세계, 그러니까 10의 마이너스 33승쯤 되는 플랑크 스케일 보면은 시공간이라는 게 막 그냥 뒤틀리고 구부려서 정의할 수 없어요. 거기에 시공 기하학적 구조라는 게 의미가 없고, 그러니까 직선으로 가야 과거, 현재, 미래라고 그러지, 이것이 뒤틀려 버리면 과거, 현재, 미래의 정의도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기하학적 구조는 거시세계에서만 의미를 가져요. 그러니까 그 시공간, 아인슈타인이 말한 시공간 구조도 아주 작은 세계에 들어가면은 의미를 잃어버려요. 그래서 힘이라는 개념은 결국 유령과 같은 역할을 한 셈이 되죠. 있지도 않은데 사실 힘이라는 유령이 고전역학을 탄생시켰고 어마어마하게 잘 들어맞으니까 영향이 컸던 거죠. 그러니까 힘이 다른 개념으로 대치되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존재에 대한 불교적 설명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가립된 존재의 의미를 이해시켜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공간의 구조도 힘의 개념보다 더 실제에 가까울 것 같지만 본질적으로는 힘의 개념과 마찬가지로 가명에 불과해요. 따라서 용수의 삼제게를 이해시켜 주는데 비록 실체는 없지만 우리가 잠정적으로 어떤 일정한 시간 동안에는 그런 것이 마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보인다. 이것이 바로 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힘과 같은 개념들이 가립된 존재인 것처럼 우리가 아라고 부르는 개념, 이것도 사실 가에 불과해요. 그 제12강에 설명한 바와 같이 자아라는 것은 두뇌가 만들어낸 환상인데, 그 두뇌 신경을 잘 보면 그래요. 두뇌 신경의 그 각 부분은 감각기에서 들어온 정보를 분산 처리해서 서로 의미 없는 신호를 주고받아요. 근데 나중에 분산 처리된 정보를 종합해서 어떤 상징이나 신호로 표현하고 의미를 만들어내거든요. 누가? 그 누구라는 게 없어요. 힘도 자아도 외부 세계에도 가에 불과하지만 뉴턴 역학과 우리의 생명현상에 보듯이 그것도 실제성이 있는 것처럼 우리 현실과 삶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체도 주재자도 없어 공이라고 하는데 그 어디서 이런 것이 나올까?
바로 거기에서 간화선에서 무자 화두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목고라는 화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바깥 세상도 가, 자도 가. 이렇게 허구라면 어떻게 하는 것이 반야바라밀다를 행하는 것일까? 그리고 또 조견, 오온, 개공, 도, 일체, 고역이라면 우리는 세상과 자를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현실이 가유라고 해서 그 속의 일을 대강 처리하고 반야미를 닦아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랬다 해서는 공의이치를 증득할 수도 없습니다. 반야심경에서 무수상행식, 무안이비설신의를 말하고 유식불교에서 심해무경을 말하지만 그것은 반야를 깨친 다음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야심경은 깨친 자, 소위 강을 건넌 자의 얘기입니다. 강을 건넌 다음에는 뗏목이 필요 없어요. 강을 건넌 동안에는 그렇지만 뗏목이 없으면 강물에 빠져 죽어요. 그러니까 공을 잘못 이해한 사람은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아무렇게나 먹고 해도 된다고 하면서 그것이 제 자유라 하는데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무수사행식이라든가 무이면 절대로 그런 뜻 아닙니다. 아직 꿈에 깨지 못해서 꿈을 꾸고 있는 자는 꿈이 현실입니다. 그럼 그 꿈을 진실이랑 믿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야와 공의이치를 과일이라고 한다면 그 과일이 맺기 위해서는 꽃이 잘 피어야 되죠. 그러면 꽃이 뭐냐? 바로 자아예요. 자아는 꽃으로 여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아를 잘 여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행의 첫걸음은 계행을 지키는 거거든요. 계행을 지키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해요. 내가 사랑스럽고 존귀한 존재라면 이 존귀한 존재가 말을 함부로 하고 품위 없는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떠한 일이든 땅을 의지하고 땅을 기반으로 하여 이루어지듯이 수행성은 계행에 의지하고 계행을 기반으로 진리를 추구해야 한다고 설하셨는데 그 내용은 경전 한 군데서가 아니라 여러 군데서 그러셨어요. 그래서 나 자신은 아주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더욱 나를 아끼고 사랑해야 돼요. 나를 아끼고 사랑한다고 존귀한 존재 여기는 것은 이기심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내가 소중하면 그만큼 남도 소중하겠죠. 그건 내가 남을 공경하게 되고 소중하게 대하고 이것이 바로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부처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것은 나라고 했는데 그 쌍유따니까야 그 삼품 사랑스러운 이의 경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공의 의미 중에서 공은 비록 실체 없어서 공이라고 하지만 잠정적으로는 우리 현실을 만들고 우리한테 있는 것처럼 보이는 세계니까 그것을 깨침이 있지 않은 자는 그것을 마치 실체가 있고 실제인 것처럼 공경하고 진실로 여기고 잘 돼야 된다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공과 중 중에서 중도, 중에 해당하는 중도의 원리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